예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예. 글씨를 못 써서 이해를 바랍니다. 예. 최근 5회차 한번 이게 724죠. 724, 23, 722, 721, 720 이렇게 봤을 때 봐보십시오. 반복 나왔잖아요. 반복 나왔는데 그 다음에 안 나왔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똑같은 번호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안 나왔어요. 이제 최근 5회차 패턴이에요. 물론 이게 뭐 최근 것만 하면 안 되겠지만 뭐 그전 것도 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 있는 것만 그림을 보면은 봐보세요. 이게 이제 5회차씩 끊어서 이제 한번 해보게. 5회차씩 끊어가지고 보면은 뭐 잠깐 봐보세요. 반복이 나왔어요. 1, 2, 1, 1 나왔는데 이 연속으로 세 번은 안 나온다. 연속으로 세 번은 안 나온다. 나오지 않더라. 이 다음에. 그죠? 그리고 41은 반복됐는데 그 다음에는 안 나오더라. 근데 같은 줄에 있는 건 나왔죠. 이렇게 43번이 나왔고 30번이 나왔고, 그러니까 한 개 나왔고 한 개 나왔죠. 두 개 한 개 나왔죠. 여기는 한 개는 나오더라. 그래서 724에도 725에도 여기 있는 숫자 중에서 한 개는 나올 거다. 한 개는 나올 거다. 여기 보너스 숫자가 나왔잖아요. 여기는 30, 41이. 41이 보너스 숫자가 나왔잖아요. 근데 여기서도 725에도 5에도 한 개는 나오지 않을까. 한 개는 나온다. 패턴이 보면은. 그죠? 한 개 아니면 두 개. 근데 제 생각에는 33번, 35번은 나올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다. 그래서 2, 8, 37, 41, 14에서 하나 나올 것 같다.